안녕하십니까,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스쿼트머신 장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쿼트, 다이어트와 건강한 몸매, 건강한 몸매를 만들기에 최고의 운동인 건 알고는 있는데 헬스장 가기엔 귀찮고 집에서 하려니 잘못된 자세로 허리, 무릎 아프고, 그래서 스쿼트 머신을 가지고 자세 걱정 없이 편한 곳에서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. 핏분 스쿼트 머신의 장점은 맨몸으로 스쿼트를 했을 때보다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초보자분들도 정확한 자세를 만들어내기가 쉽습니다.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성인 남성 평균 어깨 넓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것을 고려하여 발판의 넓이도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로 성인 남성도 정석 스쿼트 자세로 운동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아래쪽에 푸시업 바를 이용해서 상체 운동도 할 수 있고 손잡이에 풀업 밴드 또는 tubing band를 장착하여 상체 운동 그리고 하체 운동에 응용하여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스쿼트 머신에서 스쿼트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런지, 데드리프트, good morning exercise 등 다양한 하체 운동까지 할 수 있으니 홈 트레이닝에 좋은 머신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스쿼트 머신을 이용해서 상, 하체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하고 멋진 몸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, 네이버TV, 카카오TV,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